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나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너의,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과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로다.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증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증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지난 새벽에 우상의 헛됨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상의 기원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사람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라고 했습니다. 좀 더 엄밀히 말하면 사람의 배에, 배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고요. 한낱 피조물인 인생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이 배의 욕심 말이지요. 이것이 만들어낸 것이 우상입니다. 인생이 욕심을 부린다고 하나님이 될 수 있을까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 사망을 낳느니라. 하늘에 올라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음부에 떨어져 사망 가운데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상숭배로 인해 멸망한 하나님의 백성 남유다, 하나님은 영원히 그들을 버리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구원하십니까? 그들이 이뻐서 그랬나요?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에 맺은 언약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지었나니. 이 말은 야곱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바로 민족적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으로 아브라함을 부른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누가 선택하고 누가 불렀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것으로 말이지. 사실 자기 욕심을 쫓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쫓아갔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잊지 않고 계신 것이지요. 물론 이 말은 하나님께서 자기가 한 언약을 잊지 않았다는 말이고요. 사람은 변하고 세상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말씀 곧 언약은 영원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것은 독생자의 값을 주고 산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인 것이고요. 살다 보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까맣게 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뭐가 좀 잘 되면 교만이 하늘을 찌를 때, 반대로 시험의 구렁텅이에 깊이 빠졌을 때 말이지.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잊을까요? 아닙니다. 한 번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절대 잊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 곧 언약을 믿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기억할 때 교만의 꼭대기에서도 내려오게 되고 음부와 같은 깊은 시험의 구렁텅이에 빠졌다 할지라도 다시 올라오게 되는 것이지. 탕자 비유에서 둘째 아들이 땅끝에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기억해낸 것이 뭐죠? 아버지 집에 있는 풍족한 양식입니다. 품꾼들조차도 풍족하게 먹는 양식 말이지. 그렇다면 이 떨어지지 않는 풍족한 양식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성경에서 양식, 음식이 상징하는 게 뭐죠? 하나님의 말씀 곧 언약인 것입니다. 즉 풍족한 양식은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언약, 곧 이 약속, 이것을 기억했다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우리 식구들이 먹어도 배부르게 못할 내 양식으로 살지 말고 다시는 배고프지 않는 하늘 양식으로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의지나 신념의 기초를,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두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두는 것 말이지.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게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기서 빽빽한 구름이란 원어적으로 보면은 비를 품은 먹구름을 말합니다. 하늘을 시커멓게 덮은 먹구름 어떻게 없어지던가요? 소나기 한 줄기 지나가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없어집니다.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아침 안개는요, 아침에 햇살이 쫙 비치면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는 것이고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도말하신다는 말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을 통해 이스라엘의 죄를 사할 것을 예언한 것이고요. 앞에서 소개했던 탕자 비유에서 아버지의 마음도 같지 않습니까? 둘째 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해 아들이 아닌 품꾼의 하나로 써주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요, 그의 죄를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옮기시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 주었던 것이지. 혹시 지금 내 모습이 둘째 아들과 같은 분은 없습니까? 아버지를 떠나 내 맘대로 살다 지친 분 말이지. 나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 말입니다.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나를 찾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미로다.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바로 하나님 홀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구원의 동인이 이스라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말이기도 하고요. 이스라엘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언약이 구원의 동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누가 찬송을 받고 영광을 받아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을 구원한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에게 찬송하라고 하는 것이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저는 우리 식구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그릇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듯이 말이지. 주일에 공부했던 나면서 맹인이었던 사람도, 그리고 병든 나사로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드러내지 않았습니까? 나를 통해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인 것이고요. 그런데 반대로 나를 통해 하나님이 욕을 먹는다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이십육 절입니다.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선지자들, 자기 종들을 통해 먼저 말씀을 하시고 성취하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사야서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한 예언의 말씀인 것이고요. 무엇에 대한 예언입니까? 심판과 구원에 대한 예언입니다. 처음 이사야서를 강의할 때 말씀드렸듯이 이사야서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기 전 약 백오십 년 전에 선포된 예언입니다. 물론 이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대로 다 역사 가운데 성취되었고요. 또한 이러한 이사야서의 예언은 좀 더 멀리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것 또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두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사람이 살고 유다 성읍이 중건되고 황폐한 곳들이 복구된다는 예언, 바벨론 포로 귀환을 통해 모두 성취되었던 것 아닙니까? 이십칠 절입니다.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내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여기서 깊음은 바벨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당시 바벨론은 세계 최강국일 뿐만 아니라 그 부귀와 영화가 영원할 것 같았던 나라입니다. 강물로 친다면 절대 마르지 않을 것 같은 깊은 강 말이지. 그런데 그런 바벨론도 한순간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메대 바사 제국을 이끈 고레스에 의해 말이지요. 그것도 싸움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말입니다. 누가 이 일을 계획하고 실행했다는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하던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말이지. 출애굽 때 애굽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게 강성했던 애굽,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 깊은 강들을 마르게 한 것이지요. 애굽이 의지하던 열 가지 우상을 심판하고 이스라엘을 막고 있던 홍해를 마르게 했으니까요. 지금 여러분 앞에 깊음이 있습니까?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바벨론과 같은 문제, 애굽과 같은 문제들 말이지요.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한순간 깊은 강도 말라버리니까요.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같이 아침 안개가 없어진 같이 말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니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구체적으로 이 일이 고레스라는 사람에 의해 성취된다고 예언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사야의 예언이 언제 선포되었습니까? 이 일이 있기 전 약 백오십 년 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백오십 년 전에 벌써 이 일을 성취한 고레스의 이름을 정확하게 언급합니다. 물론 바벨론을 점령하고 유다 백성들에게 포로 해방령을 선포한 고레스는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하는 인물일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도 창세전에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만이 참 신인 것이지요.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는 것 아니겠어요? 지금 우리로 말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말이지.
고레스에 의해 예루살렘이 중건되고 성전의 기초가 놓여집니다. 이것은 바벨론 일 차 포로 귀환을 이끈 스룹바벨에 의해 성취되었고요. 이사야의 예언처럼 스룹바벨은 성전 재건의 명을 고레스 왕으로부터 받고 돌아와 성전의 기초를 놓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있던 대적들의 방해로 기초만 놓고 완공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놓은 성전의 기초 언제 완공됩니까? 그 후 십육 년이 지난 다리오 왕 때 완공이 됩니다. 기초를 놓은 지 이십 년 만에 말이지요. 저와 여러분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성전의 기초가 놓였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으로 우리 모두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오늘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이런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이 놀라운 일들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만물을 통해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한 명 한 명이 깨끗하고 정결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만을 담는 그릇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한 명 한 명을 통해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이 가정과 삶의 현장에 온전히 드러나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